사실 어, 조금 숨기고 싶은 마음도 어느 정도는 있었고
Ten Stories가 약간 열 살처럼 보이고 싶었던 뭐 그런 게 있나요? 텐, teenager로 보이고 싶고.
그렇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죠.
예.
어, 정말 오랫동안 어, 무대에 서서 어, 노래 부르는 게 제 궁극적인 꿈인 것 같아요. 어, 그렇습니다. 되게 오래,
무대에서 오랫동안 노래하고 싶다.
네, 좀 더 오래 하겠다는 뜻이겠죠?
그렇죠.
<laughs> 더 하고 싶고 누구나 그렇겠지만, 네, 정말 오랫동안 무대에 서는 게 제 꿈이고요.
그만큼 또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뜻이고. 음. 음.
어, 그리고 마음가짐은 음, 사실 저는 막 그렇게 엄청나게 뭐가 달라졌다, 이십 대가 지나서 달라졌다 이런 건, 어, 딱히 없는 것 같고, 그냥, 어, 아, 체력적으로 힘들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어요.
난 너무나 공감해요.
네.
예.
어, 가끔 이제 막 춤을 추고 나왔을 때, 어, 정말 그 음악방송 같은 거 하면은 그 후배 그룹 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무대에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걸 보면 아, 정말 대단하다.
아니 근데 인피니트 워낙에 칼군무.
<laughs> 아니, 근데 예전에는 그렇게 땀을 많이 흘리지 않았던 것 같은데 <laughs> 어, 좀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다짐은 건강 관리를 잘해야겠다.
비타민 좀 잘 챙겨 드시고.
네, 오랫동안 무대에 서려면 건강 관리를 잘해야겠다. 제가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, 뭐 모든 앨범을 그렇게 하지만 오랫동안 준비를 했고, 어, 들려드리고 싶었던 노래들이니 좀 최대한 즐기면서, 어, 좀 나도 되게 행복하게 재밌게 즐기면서 활동을 해야겠다라는 각오가 있고요. 목표는 목표. <laughs> 어, 어, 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 또, 어, 좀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다.
목표 생각을 해봤을 텐데요.
뭐 이게 목표인 것 같아요. 네.
정말 열심히 만든 이 앨범을 좀 더.